이거 갖다 놓고 가야지. 추워서 이제 얼었을 것 같은데 오늘. 그러니 안 늦었네, 다행이다. 벌써 이렇게 무너져. 그럼 깨끗이. 갑시다. 추워서 어떡해요, 구찌니? 갑시다, 갑시다. 네, 가자. 응? 가자. 그치, 너 아지트가 또 있니? 응? 아침에 따뜻한 물도 먹어. 응? 아침에 따뜻한 물도 먹어 놓았어. 따뜻한 물도 먹어. 그치? 응? 안 오는 줄 알고 이제 너 자리에 있으면 밥 갖다 주려고 했지. 밥도 먹고. 바람이 차 오늘은. 오늘은 영하 뜨던데. 바람이 차면은 오늘은 좀 추운데. 그치, 갈게. 너 밥자리에 가 있어. 여기 있지 말고 오늘 추워. 응? 추운 날이야. 바람이 불어가지고 추운 날이니까. 응? 그러니까 이거 밥자리 먹고 따뜻한 물이랑 먹고 가서 너 밥자리에 가 있어. 이제 영상 10도가 오락가락 하니까 체감온도가 어마어마하게. 이건 바람만 안 불어줘도 털은 얇다. 좋을 것 같더라. 구찌야. 아, 구찌란다. 꼬맹아. 꼬맹이 안 오네. 응, 오늘 불러도 대답이 없어. 조금만 기다려볼까? 물이 하나도 없어. 응. 밥도 풀어주고 가야 되겠다. 밥은 있으니까 밥도 챙겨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.
그다음에 안 보인다. 잘 먹고 있나봐. 이쪽에. 누가 와서 밥을 먹는지. 밥은 여기서 밥은 없어서. 겨울바람을 무시하면 안 돼요. 수수야. 어제 수수 있었던 것 같은데. 추우니까 오늘 들어갔나봐. <laughs> 추울 때는 따뜻한 아지 들어가야지. 물이 얼었을까봐 바람이 밖에 나와서 화로가 있으니까 걱정이 없어. 차가운 고기랑 먹으면 되니까. 화로가 최고야. 조금 여기 밥 다 많이 먹고 갔네. 이렇게 추우면 내가 그때도 좀 심해. 밥하고 놓고 가니까 배고프면 와서 먹겠지? 하나 놓고 가야겠다. 그리고 여기는 얼음이 안 얼었어. 여기가 바람이 덜 불어. 근데 저쪽 거리에는 많이 불고 추워. 그래서 애들이 없어도 걱정이 없어. 밥을 먹을 수 있다면. 추운 겨울에도 물과 밥만 먹어도 애들이 아프지 않아.
추울 곳이 조금 피할 수 있고 하면. 바람 불고 추우니까 애들이 안 영하 7도라는데 바람 불면 영하 13도. 겨울 바람이 불었다면 체감 온도는 영하 7도라도 13도, 14도 이렇게 올라가 버려. 손발이 다 꽁꽁 얼어버려. 너무 옷을 네 겹으로 껴입으니까 춥다. 좀 그래도 덜 춥네. 손발은 고추자리 고추는 안 보이는데 발이랑 물은 얼었다. 밥은 다 먹고 가. 밥은 꽁꽁 쏘고. 내가 먹는 건지 누가 먹는 건지 뭐라고 밥은 다 먹고 밥하고 뭐라고 갖다 놓고 가야 돼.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손이 끙끙 얼어버려. 끙끙 언다는 건 오늘 마이너스 7도인데 바람이 차다는 거야. 바람이 불면 겨울바람은 무시하면 안 돼.